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MB 스페셜 토크의 주정민 교수입니다. 오늘은 우리 지역 국가유공자들을 위로하고 널리 알리는 역할을 하는 곳을 찾았습니다. 국가보훈처 광주지방보훈청인데요. 이병구 청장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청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광주지방보훈청장으로 취임하신 지 지금 6개월 정도 되는데요.
네.
예, 그동안에 업무 파악하시느라고 바쁘셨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랬습니다. 지난 7월 달에 저희가 작년 7월 달에 부임을 했었는데요.
네.
작년이 마침 이제 저희 광복 70년이라서 여러 가지 사업도 많고 특별 사업도 많아서 좀 바쁘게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제 이쪽이 낯선 곳은 아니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학창시설을 여기서 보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네, 광주에서 태어나서 제가 고등학교까지 여기서 다녔습니다.
예, 이 광주가 고향이라고 말씀하셔서 질문 드리는 건데요. 고향에 대한 여러 가지 추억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한두 가지만 좀 얘기를 해 주시겠습니까?
네, 많죠. 근데 뭐 중고등학교 학교 다닐 때는 뭐 다른 사람하고 똑같이 보냈을 것 같고요.
네.
어렸을 때 기억을 보면 제가 이제 북동 쪽에 살았었는데요.
네.
저희 친구들이랑 자주 놀러 간 데가 전남대 인근을 많이 갔었는데 그 하천이, 조그만 하천이 있는데 거기서 뭐 미꾸라지 잡고 <laughs> 놀던 아주 어렸을 때 추억들, 또 저희가 전대를 많이 갔던 게 그 근처에 무슨 과수원이나 이런 게 또 많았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데 가서 또 과일들 따먹었던 기억들 이런 것도 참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전남대, 북구 뭐 이런 쪽에서 많이 생활하셔서 그쪽에 대한 추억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익숙한 곳이니까 이제 업무 보시고 또 와서 생활하시기에는 그렇게 불편하시지 않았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지역도 낯설지 않고 또 아시는 분도 많고 또 도움 주는 분도 많아서 그렇게 업무하는데 큰 어려움은 겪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사실 이제 광주지방보훈청 뭐 아는 분들도 많습니다만은 또 많은 분들이 이 보훈청이 뭐 하는 곳인지 잘 모르는 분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이제 다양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이번 기회에 한번 보훈청이 하는 역할, 기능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광주지방보훈청은 이제 중앙행정기관은 국가보훈처 이제 소속기관으로 되어 있고요.
네.
저희가 관할하는 지역은 광주와 전남북 일원의 보훈가족을 돌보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보훈가족 돌보는 일들을 구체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이제 그 국가유공자나 그 가족이 되면은 저희가 이제 보상을 해드리고요.
네.
또 이분들이 일생을 통해서 저희가 쭉 이제 케어를 해드리는데, 그런 하는 일들은 뭐 직장을 알선한다든가 또 대학교까지 교육보호를 하고 또 의료가 필요한 분들한테는 또 의료 지원을 해드리고요.
네. 네.
또 나이가 드셔서 여러 가지 국가 지원이 필요할 때는 복지 사업을 하는 등 이런 보상 업무를 저희가 첫째로 하고 있고요.
네.
두 번째는 또 이제 제대군인이 그 사회복귀 지원하는 업무를 하고 있는데, 그 군인이라는 게 저희가 말하는 이제 5년 이상 장기 복무하는 군인을 말하는 건데요. 이분들은 이제 계급정리라는 제도가 있어가지고 원치 않을 때 이렇게 군을 떠나게 되거든요. 이분들이 그동안 이제 국방에 헌신해왔기 때문에 그분들을 잘 사회복귀 하시도록 해드리는 게 이제 저희 국가가 할 일이고요.
네.
광주보훈청에서도 이분들이 직장을 알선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가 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는 이제 그 국가유공자나 이 제대군인들의 희생이 정말 헛되지 않도록 그런 정신들을 우리 국민들 사이에서 되살리는 것들, 우리는 선양사업이랄까 뭐 또 이런 안보식 고치 사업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 업무를 저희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제 이 국가 유공자 또 보훈자를 위해서 다양한 역할과 기능을 하고 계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제 올해 1월 1일부로 전국에 있는 보훈지청들이 이름을 바꿨습니다. 명칭을 변경했는데요. 어떻게 바뀌었는지 좀 말씀을 해주시고 바뀐 이유도 또 궁금합니다. 함께 말씀을 해주시죠.
근데 이제 그 우리 광주지방보훈청 산하에 지청 이제 산하기관 4개가 있는데요.
네.
소재지가 전주, 익산, 목포, 순천에 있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소재지 명칭을 따서 목포보훈지청, 순천보훈지청 이런 식으로 이제 이름이 불려졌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지역 명칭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목포지청 같은 경우가 목포의 인근에 있는 8개 시군을 관할하거든요.
네.
목포는 물론이고 영암, 뭐 영광, 진도, 신안 이런 8개 시군을 관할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관할구역은 넓은데 그 목포보훈지청이라고 부르다 보니까 마치 목포만 관할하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어서 목포에 이제 살지 않는 분들은 약간 또 소외감을 느꼈고요.
네.
내가 왜 진도에 사는데 목포 보훈청을 가야 되느냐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그러니까 목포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지역 있는 대로 전남 서부지청 이렇게 되고요.
네. 네.
순천은 전남 동부지청에서 저희 그 지역하고 권역을 묶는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전주도 이제 그 전북 동부지청, 익산은 이제 그 전북 서부지청으로 해서 어느 지역을 관할하는지 명확히 해서 그 찾아가시는 분도 편하고 아마 또 지방자치단체 이런 데서도 서로 업무 협조도 편하도록 이렇게 변경을 한 것입니다.
네. 55년 만에 명칭을 변경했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예, 그런데 궁금한 게 이제 지청들이 과연 어떤 기능과 역할을 하는지 아마 시청자들이 궁금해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보상 업무, 제재군 지원 업무 이런 것들은 똑같이 하고 있는데, 다만 이제 그 이번에 저희가 이제 명칭을 변경하면서 명칭만 변경한 게 아니고 지방청과 지청의 이제 기능도 좀 조정을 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그동안 이제 지청에서 해왔던 예산 기능이나 송무 기능은 좀 전문성이 필요하고 통할적으로 필요가 있어서 지방청으로 이관을 했고요. 그 이제 그 일을 수행하던 지청의 업무 직원들을 이제 복지 분야로 돌려서 현장에서 직접 이제 그 복지 기능을 강화해서 거기 계시는 분들이 사시는 그 보훈 가족분들이 좀 더 편하게 서비스를 받도록 이렇게 개편을 했습니다.
네. 네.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 국가보훈처는 1961년에 출범을 했고요.
네.
출범 당시에는 국가유공자의 생활 안정, 그리고 정신 계승, 뭐 이런 쪽에 이제 중점을 둬서 일을 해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주로 어떤 기능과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좀 말씀해 주시죠.
근데 그러니까 저희 61년도에 이제 군사문화청의 이름으로 창설이 됐었는데 그때 아시다시피 이제 전후로 얼마 안 된 시기고 그래서 다들 이제 국가 재정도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보상해주는 게 큰 저희 국가의 큰 과제였었거든요.
네.
특히 이제 6.25로는 전몰 유족들이 굉장히 많은 상태에서 국가 재정은 원만하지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보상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가가 가장 큰 목표를 뒀던 게 제대로 된 보상을 하자.
네.
그리고 이분들 정신을 잘 잇도록 하자. 이런 업무를 저희가 중심을 두고 있었는데, 저도 이제 저희 이제 보훈처에 근무하면서 이제 보훈가족을 만나게 되면 그 독립운동을 하셨던 독립유공자분들은 그 나라 잃은 소름들, 또 해외에서 망명해서 독립운동했던 분들은 정말 그 외국인으로부터 그 나라 잃은 놈, 나라를 망친 놈이라는 이런 손가락질 받아서 했던 이런 서러움을 얘기하면서 다시는 이 나라 잃는 슬픔을 겪지 않아야 이런 말씀을 하시고요.
네.
6.25에 참전했다가 다치신 분들은 정말 전쟁의 참혹함들 이런 것들을 얘기하시면서 다시는 이 땅에 전쟁 없이 평화가 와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그런 관점에서 저희가 이제 그동안 보상과 정신계승만 했는데 진정으로 이제 독립유공자나 국가유공자분들 이런 희생에 보답하는 거는 정말 나라를 뺏기지 않고 지켜내는 거, 평화를 지켜내는 거, 요런 데 저희가 이제 느끼게 됐고요.
네.
그래서 이제 과연 그분들의 열망들, 그분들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했던 희생들을 헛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우리 지금 이제 세대들이 그런 정신들, 나라를 지키고자 하는 의지들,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됐고요. 그쪽 업무를 이제 저희가 보상 업무는 제대로 또 추진을 해가면서 그쪽 업무를 좀 강화시켜 가고 있습니다.
네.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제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했던 분들, 그분들을 저희가 잘 이제 모시고 또 정신을 기리고 뭐 이런 것들을 요약하면 이제 보훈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네네네.
청장님 보시기에 이제 보훈을 잘 실천하기 위해서 뭐가 가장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그동안은 이제 그야말로 정부가 이제 보훈을 재정을 들여서 이렇게 보상하는 이런 식으로 끌고 왔었는데, 그거보다는 확실히 국민들의 참여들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제 저희가 선진국이라는, 특히 보훈적으로 선진국이라는 데가 지금 모두 선진국들인데요.
네.
미국이라든가 영국, 프랑스, 호주 이런 데가 이제 대표적인 보훈 선진국들인데, 이런 데 보면 이제 보상도 물론 우리보다 그것도 낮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도 이제 그 보훈가족들, 그러니까 나라를 위해서 희생한 분들에 대한 굉장히 국민적인 지원이나 관심이 대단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도 이제 그런 관심들 많이 하는 이제 사업들을 저희가 행사를 통해서 많이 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 3.1절, 광복절, 6.25, 현충일 행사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국민 관심도 환기하고 또 감사드리는 이런 것도 하고 있고, 또 이제 그걸 아까 뛰어넘어서 이제 우리 그 나라를 온전히 지켜내기 위해서 국민들 정신들 하는 이런 것들을 저희가 중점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보훈의 선진국들이 지금 모두 하고 있는 거고 성취해내고 있는 거고, 우리도 거기를 향해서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청장님께서는 이제 보훈처에 근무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제가 이제 28년 이제 넘어서 29년째 돼가고 있습니다.
네, 30년이 다 돼가네요.
네네네네.
예. 그동안 이제 30년 가까이 보훈 행정 전문가로서 쭉 역할을 해오시면서 나름대로의 그 보훈에 대한 철학이나 이런 것들이 생겼을 것 같습니다. 그게 궁금합니다.
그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이제 독립유공자분들 뭐 이렇게 6.25 참전했던 분들하고 대화활동에서 느꼈던 게 역시 나라를 온전히 지켜내는 게 실제로 이 그분들에 대한 보답이라는 게 하나가 있고요.
네. 네.
업무적으로 볼 때는 제가 이제 미국 본부에서 쓰는 모토들을 굉장히 제가 가슴 품고 일을 하는데요. 그 모토 중에 하나가 우리는 법률을 다루는 사람이 아니다. 우리는 사람을 다루는 사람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뭐랄까 그 곧이곧대로 규정을 좀 적용하지 말고 좀 유리하도록 저희 보훈가족들이 유리하도록 하라는 이런 모토들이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일선 행정기관이고 저희가 이제 집행을 하던 기관이다 보니까 좀 더 물론 이제 당연히 공무원이니까 법률에서 집행을 해야 되는데 좀 더 저희 이제 보훈가족 입장에서 규정을 좀 꼼꼼히 해보고 꼼꼼히 좀 봐보고 유연하게 적용할 분야가 있으면 유연하게 해서 그분들에게 좀 보탬이 되는 방향으로 업무를 처리하는 게 저희 철학입니다.
네. 예, 이제 그 보훈처 올해 업무 계획들 쭉 보니까요. 이제 나라사랑 교육 예산 3배가 증액이 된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제 올해 나라사랑 교육에 대한 그런 활동들이 활발해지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떤 사업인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그 이제 작년도에 나라사랑 교육 예산이 이제 26억이었는데 이게 이제 80억으로 이제 증액이 됐습니다.
네.
이제 그거는 좀 연혁을 제가 설명드릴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요. 저희가 이제 2010년도에 이제 천안함 사건이 일어나고 연평도 포격도발이 일어나서 이제 정부적으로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안보의식을 좀 높여야겠다는 이런 필요성이 이제 전정부적으로 제기가 됐었습니다.
네.
근데 사실 그때 그 국민의 안보의식을 담당하는 부서들이 쭉 나눠져 있고 일부 사각지대가 있었거든요. 예를 들면 그러니까 군인에 대해서는 당연히 국방부가 책임지고 하고 있고, 또 민방위교육이라 이런 거는 그 당시에는 이제 그 행정자치부 여기서 이제 그 또 담당하고 있었고, 학교는 교육부 이런 데서 했었는데 일반 이제 주민이라든가 이런 데는 사실 담당하는 데가 없었거든요.
네.
어차피 또 특히 주부나 이런 분들은 가정이 있다 보니까 전혀 그런데 노출될 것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어딘가 좀 총괄해서 맡아야 되겠다 이래서 이제 국가보훈처가 그 역할을 하게 됐고요. 국민의 이제 안보의식을 높이는 이런 이제 사업들을 해오는데 저희가 이제 하는 사업들이 이제 여러 가지 나눌 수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거는 그 안보 강의, 그 안보 전문 강사를 통해서 강의를 해드리는 게 그 필요 원하는 데가 있으면 그런 데 이제 학교라든가 직장 이런 데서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체험교육을 통해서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예를 들어 보훈 캠프라든가 또는 전적지 답사, 순례, 또 대표적인 데가 이제 천안함 지금 모아 있는 평택 같은 데를 이제 보면은 현장을 보면은 저절로 이제 마음이 되는 거니까 그런 곳들을 저희가 쭉 추진했었는데요.
네.
이번에 이제 예산이 증액되면서부터 저희가 이제 추진하고자 하는 거는 좀 더 이제 체계화시켜서 하자는 거였고요.
네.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유치원 과정부터 해가지고 대학교 과정, 성인 과정까지 체계적이고 좀 과학적으로 좀 이제 그 교육을 실시할 계획이고요.
네.
또 하나는 아무래도 저희가 교육을 해도 이렇게 모일 수 있는 분들이 한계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을 통해서 이제 문화 콘텐츠, 영화라든가 좋은 영화들, 예를 들어서 연평해전 같은 영화들이 상당히 저희 마음에 뭉클하게 한 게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영화들 콘텐츠를 좀 개발을 해서 모든 국민들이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저희가 하려는 사업들을, 그런 것들을 이제 지원하려는 이런 사업들을 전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작년에 했던 사업들을 조금 더 방식을 바꿔서 하고 또, 또 새로운 방식의 교육 방식을 도입하겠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네. 확대하고 체계화시킨다는 거죠. 네네.
예, 그런데 이제 광주 지역 보훈청에서 하고 있는 의미 있는 사업 중에 하나가 호국 영웅 알리기 프로젝트라는 사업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것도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그러니까 아까도 이제 그 선진 외국들 사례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그 외국 같은 경우는 가장 이제 부러웠던 게 가장 이제 시내 중심지에 우리 같은 현충탑 같은 걸 세워가지고요. 항상 이제 지나가는 길에 그런 이제 나라를 위해 희생한 분들을 기리는 이런 것들을 저희가 하고 있고요.
네.
또 이제 그 출신 학교라든가 이런 학교에도 그 전쟁에 참전했던 선배라든가 또 전사한 선배들 명단을 다 관리하면서 거기 추모하는 행사를 갖고 있고, 다시 말해서 바로 주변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에 그 나라를 위해서 희생했던 분들을 이렇게 기리는 시설들을 갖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물론 현충탑이라는 게 있습니다만은 아무래도 현충탑은 좀 멀리 떨어져 일부러 가야 되는데 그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출신 어느 학교에 자기 선배들이 이제 유교라든가 월남도 참전해서 전사를 했으면 이분들의 명패를 바로 교내에 갖고 있으면 매일 이제 학생들이 보면서 그 자랑스러운 선배도 기리게 되고 선배를 따라야겠다는 이런 마음들을 먹게 되지 않습니까?
네.
외국의 경우가 그런데 아주 정말 명문 학교일수록 전사자 명단이 뭐 더 굉장히 많고 이런 걸로 서로 자부심을 갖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겠네요.
저희도 이제 그런 데 착안을 해가지고 이제 그 주변에서 우리 고장 자기 선배 또 고향 선배 학교 선배인 호국영령들을 알리는 사업들을 하고자 하는 거거든요.
네.
예를 들면 이제 그 49년도에 일어났던 육탄 십용사라는 전쟁 영웅이 있으시거든요.
네. 네.
근데 이분들 중에 그 서부덕 하사는 여기 광산구 출신이고요. 우리 지역에 10분 중에 5분이 호남 지역 출신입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알지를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예를 들어서 그런 분들은 광산구에 서부덕 하사 같은 경우는 하고, 또 저희가 또 완도에 또 박창근 상사라는 분이 계신데 십용사 분 한 분이신데 그분도 그 출신 지역인 그 완도군에 저희가 또 그 동상이 서 있었는데 추모 둘레길이라든가 이런 걸 설치해서 가까운 데서 접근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네.
또 이제 학교별로도 그 학교 그 참전하신 선배와 또 전사한 선배를 명각해서 하려는 사업들을 해서, 그러니까 바로 가까운 곳에서 자기가 가깝게 느껴지는 분들을 통해서 호국영웅을 알리는 사업들을 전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매달 우리 지역에 이제 호국 영웅을 선정하는 그런 작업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떻게 선정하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이제 저희가 이제 그 국방부라든가 우리 보훈처에서 이제 그 호국인물이라든가 전쟁 영웅을 저희가 매년 선정을 하거든요.
네.
매월 이제 선정을 하는데 거기에 뽑히신 분 중에 이제 우리 지역 출신들을 뽑아서 잘 특히 안 알려지는 분들을 저희가 알려주는 이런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우리 지역 호국 영웅을 쭉 보셨을 텐데, 잘 알려지지 않았던, 그런 호국 영웅들, 대표적인 분들 좀 몇 분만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저희가 이제 1월에 저희 이고장 호국인물에 선부장한 분이 저희 서홍선 소위라는 분인데요.
네.
여분은 이제 담양중학교 졸업하시고 처음에는 학도병으로 했다가 그 공을 많이 세워서 아마 소위로 인간이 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구에서 51년도에 소대제를 이제 지휘하게 됐는데, 요 당시가 이제 전선이 고착되고 서로 이제 고지를 차지하기 위한 전투가 아주 격렬하게 벌어졌던 거거든요.
네.
근데 여분도 그 자기 1개 소대가 이제 적 2개 소대에 완전히 포위돼 가지고 있는데, 그때서 그 자기가 이제 솔선수범해서 기관총을 들고 나가서 몰려오는 적군을 향해서 그 기관총을 발사하다가 하고 적을 섬멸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남은 적의 일부에 의해서 이 총탄을 맞고 전사하신 분이거든요.
네. 네.
정말 우리 고장이 낳은 그 아주 대표적인 호국인물로 생각이 되고요. 저희가 항상 기대할 분으로 생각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이제 출신 학교나 그 담양중학교에 관련된 시설을 저희가 설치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제 잘 알려지지 않은 호국 영웅들에 대한 우리 시민들의 관심이 더 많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이제 더불어 하시는 일 중에 하나가 독립유공자 후손 찾기 운동도 하고 계시죠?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배경을 좀 설명을 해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이게 일어나게 된 거는 이제 국가에서 이제 그동안 이제 신청해서 독립유공자들을 이렇게 저희가 포상도 했지만 또 국가 주도로도 발굴해서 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 일제 관련 기록에 이분이 이제 그 일본과 교전 중에 의병으로 전사를 했다든가 또는 그 일본의 일제 고문을 받고 뭐 사망을 했다든가 이런 분들을 저희가 국가에서 찾아내서 기록에서 찾아내서 저희가 유족 신청이 없어서 저희가 포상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역으로 저희가 이제 이분들 유족들을 또 찾는 일이 또 생기게 되고요.
네.
저희도 이제 60여 분이 저희 관내에 있는데 저희가 이제 추적을 이제 그 제적 등본이라는 걸 추적을 해가는데 근데 이분들이 안타깝게도 절손된 분들이 많고 이게 손대가 끊긴 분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젊어서 독립운동 하다가 혼자 결혼도 안 하고 돌아가신 분 같으면은 아버님 세대들은 당연히 돌아가시고 그 자손들은 남기지 못해서 절손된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찾지를 못하고 있고요.
네.
아마 이 방송을 통해서 혹시 주변에서 이제 독립운동을 했는데 선친들을 못 찾았다거나 이런 분들이 있으시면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한번 조사를 해서 그럼 저희가 알려주시면 저희가 이분들 후손을 찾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행사 중에 하나가 우리 지역의 현충시설들을 돌아보고 희생정신을 기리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국가에 대한 사랑을 배우는 그런 행사인 것 같습니다.
네.
그 행사, 이제 앞으로 이런 행사가 많아져야 될 텐데요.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근데 그 가장 아까 말한 이제 호국의식을 기릴 수 있는 가장 쉽고도 좋은 그런 게 이제 우리 있는 그 현충시설물을 좀 한번 돌아보는 거거든요.
네.
현충시설이라는 거는 국가를 희생한 분들을 아까 말했듯이 그 명단을 기록한다든가 또 탑 기념비를 세운다든가 이런 시설들을 말하는 건데요. 작년 9월 달에 저희가 이제 라디언티어링 행사라는 걸 했었는데요. 저희 이제 그 우리 지역에서 그 현충시설물이 가장 밀집되어 있는 데가 광주공원하고 사직공원입니다.
네.
사직공원에 이제 4개소가 있는데 이제 그 지역들을 이제 학생들을 데리고 보면서 의미도 설명을 해주고 지금 또 아울러서 이제 그 지금 북한이 이제 저희가 왜 도발을 하는 건지 어떤 식의 도발을 하는 건지 요런 이제 북한의 도발 실상도 알려주고 요런 행사를 했었거든요. 평소에 아마 이제 학교에서 이제 학생들이 그런 걸 되게 접하기 힘들었을 텐데 마치 이제 소풍처럼 와서 또 무게감 있는 얘기를 들으면서 좀 깨닫는 거 보면서 아, 이런 행사들은 정말 자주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아마 금년에도 이런 비슷한 행사를 좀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네.
아무래도 방송 쪽에서 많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국가 유공자들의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에 대한 노후복지 서비스, 이런 것도 이제 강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것도 준비하고 계시죠?
네, 저희가 이제 65세가, 평균 연령 65세가 넘어선 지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지금 이제 아시다시피 저희 대다수를 이루는 게 6.25 참전하셨던 분들인데, 이분들이 이미 80세를 평균 넘어갔고요.
네. 그러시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최고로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노후복지를 어떻게 해드리냐, 요런 걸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대표적으로 하고 있는 사업은 그 이렇게 그 집에서 하는데 이제 그 간병이라든가 가사 지원 서비스가 필요한 사람들을 저희가 이제 보훈 섬김이라 그래가지고요.
네.
이분들이 이제 파견해서 말벗도 해드리고 집안 청소, 빨래, 또 간단한 간호처치 이런 것들을 하는 저희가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이제 청에서도 90명이 넘는 인력들이 이분들을 하는 사업들을 쭉 해오고 있고요. 저희도 한 700명 정도를 저희가 이제 그 주 2, 3회 저희가 방문하면서 그런 이제 서비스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또 이제 입원이 필요하거나 이런 경우는 저희가 요양원, 광주도 이제 요양원 있습니다만은 요양원 입소하거나 또는 민간 요양원에 입소했을 때 저희가 그 입원비를 지원해드리는 이런 사업들하고 있고요. 또 이제 그 노인, 이분들이 이제 노래하다 보니까 노인용품들 예를 들어서 지팡이라든가 또 보행 보조기, 또 목욕의자 이런 것도 필요한데 그런 것들도 보급하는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런 이제 그 유공자에 대한 여러 가지 복지 또 편의시설 제공 이런 것도 중요해 보입니다만 한편으로는 시민들이 이런 호국 영웅들에 대해서 좀 존경심도 갖고 공경하는 그런 의식 개선 이런 것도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무엇보다도 그게 가장 필요한 것 같고요. 사실 뭐 예산 지원해서 하는 거는 쉬운데 마음을 얻기는 참 어려운 것 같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지역에 이제 좀 그런데 이제 어려운 점 중에 하나가 큰 이제 6.25 때나 이럴 때 큰 전적지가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주요 전적지들이 이제 중부전선 이상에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또 낙동강이라든가 이런 데가 없어서 그런 거 없기는 한데 저희가 또 이제 독림동에 있는 산동교가 6.25 때 그 장성에서 광주로 남하하는 그 북한군들을 저지하는 전투가 일어났던 곳입니다.
네.
산동교가 마침 친수공원이 되고 그래서 거기를 활용을 해서 여러 가지 그 의미도 되새겨보고 또 이제 그 산동교 전투에 참전 직접 참전했던 분들 또 유족들을 모시고 그분들의 감사함도 표현하면서 또 여러 가지 볼거리들 또 그날의 교훈을 되살리는 행사들을 통해서 광주 시민들 또 지역들 학생들이 그 호국 영웅들의 실제로 뭘 했었고 우리가 받을 교훈은 뭔지 이런 걸 되살리는 행사들을 지속적으로 개최할 생각입니다.
네. 오늘 다양한 말씀 나눴는데요. 혹시 꼭 하고 싶은 얘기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광주는 아시다시피 저희가 항상 그 자부심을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그 일제시대 때도 그 어등산의 의병이라든가 가장 강력한 의병 항쟁을 펼쳤던 곳이고요.
네.
또 광주 학생운동 통해서 그 전국적으로 펼쳐진 저항운동의 본산이 됐던 곳이기도 하고요.
네.
또 당연히 민주화도 4.19, 5.18 이런 데 통해서 있었는데 그거 못지않게 광주 전남 지역이 또 호국에도 굉장히 그 큰 기여를 한 곳입니다. 저희가 이제 그 다만 이 전적지가 없다 보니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6탄 10용사 중에 5분이 호남분이라든가 또 아까 말했던 그 그 소위님처럼 다 그 광주 전남 분들이 6.25나 월남전에 다 참전해가지고 나라를 지켜내고 국가의 명을 충실히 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그 독립운동이라든가 민주화에 상대적으로 덜 조망받는 게 참 안타까운 것 같고요.
네.
저희가 보훈청에서 이제 그런 분들을 잘 알리는 사업들을 쭉 추진해 갈 텐데, 뭐 시민이나 도민께서도 그 호국영웅 자기 학교 출신, 자기 지역 출신 호국영웅에 대해서 좀 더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네.
또 나라를 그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좀 더 안전하고 평화로운 나라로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예, 앞으로도 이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들을 존경하는 그런 사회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